I'm Bear Grylls. I'm gonna show you what it takes to get out alive from some of the most dangerous places on Earth. I've got to make it through a series of challenges in the sort of places you wouldn't last a day without the right survival skills. Now I'm in Indonesia, a land ravaged by the tsunami. I'm gonna be on a remote island, battling against the seas, doing whatever it takes to find food. There's a stingray. Trying to get water. All you're gonna get is salt water. And using every ounce of survival knowledge to show you how to make it out alive.
이번에는 제가 직접 말이 아닌 직접 사용해서, 네, 직접 사용해서 사용해서 한번 진짜 얼마나 이게 뻗당길 수 있는지 한번 보자. 얼마나 뻗당길 수 있는지. 이 정도까지만 하자, 여러분들. 이미 충분히 오버했습니다. 충분히. 충분히 오버했어요. 항마력은 딸릴까요? 네, 안 딸립니다. 전혀 딸리지 않죠. 왜냐? 다 레전더리, 다 레전더리에다가 나머지템 이런, 이런 식으로 끼고 있기 때문에. 벨트는 썬토파즈? 썬토파즈로 체력을 챙긴다? 야, 괜찮은데? 아, 체력 만 올라왔어. 이거 하자. 썬토 끼자. 방어력은 뭐, 근데 어, 체력 만 올라가네. 이거 끼자. 버텨보자! 맞고, 두드려 맞고. 근데 야, 킹이면은 맞기 전에 죽이지 않냐? 그냥 여러분들 있잖아. 진짜로, 야, 얘가 미쳤냐? 왜 여기 있냐? 이렇게 할게요. 킹은. 슬레는 뭐 그냥 뻗당길 수 있는데 여기 패턴 못 볼 것 같아가지고 얘가 왜 미쳤냐? 왜 안 피하고 저거 저거 막 뭐 맞고 끈기로 막 이렇게 할게요. 죽으면 내 탓이니까. 그지? 어, 뭐야, 이거 무적 왜 걸렸어요? <laughs> 뭐 있나? 그냥 진짜 미쳤냐? 왜 저래? 이렇게 할게요. 한 대 툭 치자. 알았어. 때려줘. 에, 맞아줘. <laughs> 마, 야, 왜, 왜 안 맞지? 나 지금 버그야? 어, 오케이! <laughs> 무적! 자, 나 터져. 유형의 안개 어깨 못해. 그러면 바로 디멘션 소울링으로 바꿔줘. 어? <laughs> 조금만! 무적. 어딨어, 어딨어. 때려줘! 때려줘! 나 때려줘! 아! <laughs> 야, 피해! 또 무적했어요. 와. <laughs> 개, 개이득이다. 예? 염력전이 지진이라, 이거, 그거, 뭐, 안 갈 것 같아, 거기까지. 이따 슬레에서 확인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나 때려줘, 때려줘. 아, 아, 온다, 온다! <laughs> 온다! 때려줘! 아, 아, 어, 진짜 안 다네, 피토. 봐봐, 이천밖에 안 달아. 야, 맞아. 아, 무적 걸렸어요. <laughs> 때려줘, 때려줘. 아, 버티자. 정신력 끈기. 되게 이상하게 보인다, 그지? <laughs> 그리고, 아, 또 무적. <laughs> 그 다음에, 맞아. 한 대, 대. 또 맞아.
잠깐, 잠깐, 온다, 온다. 맞자, 맞자. 아, 맞자. 아, <laughs> 어, 좋아. 응? 맞아, 맞아. 아, 무적 걸렸어요. <laughs> 야, 좋네. 맞는다, 맞는다. 아, 아. <laughs> 포션 빨고. 그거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흑연의 도보 아까 이거 끼면 넘어간다 했죠? 맞아. 아, 무적 걸렸어, 지금. 봐봐, 봐봐. 그죠? 그냥 넘어가네. 아, 여기도 그냥 패스하고. <laughs> 좋네. 응? 좋구만. 확실히 쩔의 안정성이 높아지긴 한다. 이거 있으니까. 확실하게. 왕성수라든지 아까 hyper protection 이런 거 좀 비싼데, 또는 이런 것도 비싼 또는 돌격대장 스톤 쉴드 같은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흑연의 도봉수도 비싼 아이템들인데, 어, 이거는 슬레에서 도대체 어떤, 어느 정도일지. 슬레에서는 괜찮은 건지. 이번에 너무 노골적으로 맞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맞겠습니다. 그러니까 피치 못해서 맞을 건 맞을게. 이거 아바타 이쁜데? 뭔 아바타 이거? 하이 스포티컬의 스킨 이거 이쁘다 이거. 바로 가요? 바로 가나 본데? 아, 템이 안 좋아서 안, 아 그래? 템이 안 좋게 안 좋아서 안 받겠다 그랬었어? 난, 난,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내가 딜템이 있는 거랑 뭔 상관이야. 피해 감소 있는 거랑. 그들 맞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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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잠깐만. 이거 이따가 염력 폭발 나오면 맞아볼게. 염력 폭발. 포션 막 빨아가면서 맞아볼게. 포션 빨아가면서. 일단 피통 좀 볼까? 염력 폭발 안 나오냐? 왜 이럴 땐 안 나오냐? <laughs> 야, 못 맞아. 안 맞아. 염력 폭발 나와봐봐. 염력 폭발, 연폭. 연폭 나와봐, 연폭. 아! 아! <laughs> 야, 더럽게 안 아파! <laughs> 어, 그거, 네, 저, 혹시 죽으면은, 부활 해주지 마세요. 괜찮아. <laughs> 저 사람도 어리둥절하지, 그지? 야, 맞아, 때려줘. 아, 나 맞고 싶어. <laughs> 나 변태야, 때려줘. 아, 아, <laughs> 야, 진짜 안 아파. 야, 왜, 야, 이, 이, 원래, 와! 어? 안 아파. 그러니까 저번 이상하게 생각했지, 아까. 아니, 죽으면 보상 안 받는다니까? 어, 싫어, 어디서? 통통통통, 통통통, 통통 없나? 아, 무적됐죠, 지금? 또, 또 피육십 데미지? 나 지금 한 손 놓고 하고 있다? <laughs> 한 손 지금 놓고 하고 있습니다. 야, 염력 폭발! 어디서 나와? 왜 안 나와, 염력 폭발? 이게 나와야 되는 것인데, 어? 와! <laughs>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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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폭! 야, 연폭 나온다! 맞자! <laughs> 무적! 그죠? <laughs> 연력 충전 완료. 세라핀 따라가, 따라가. 나 변태입니다, 여러분. 저, 저 M이에요. 아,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아프니까 청춘이야. 스톡 나왔죠, 그죠? 지금 졸경이랑 스모티도 나온 것 같은데. 아, <laughs> 응, 맞아. 아, 난 맞고 싶어. 나 때려줘. <laughs> 때려줘. 나 때려줘, 빨리. <laughs> 아, 아, 너, 아! 죽였어. 맞고 싶은데도. 이거 맞아. 오케이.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아, 홀딩 걸지 마. 때려줘. 손톱 긁기. 호잇! 아, 아, 때려줘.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야, 세라핀 따라가. 아, 아, <laughs> 진짜 하나도 아프네. 무적 걸려, 심지어 또. 이거 그렇게 많이 필요 없겠다. 내가 지금 이렇게 과도하게 두 개 샀는데 이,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 것 같아. 안 아프죠, 하나도? 긁어줘. 아, 시원하다. 긁어줘. 아, <laughs> 아, 시원해. 따라가, 따라가. 아, 나다. 아, <laughs> 아, 아프다. 아, 포천으로 버티죠? 때려줘, 때려줘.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아, 시원하다. 예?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아, 홀딩 걸지 마. 때려줘. 아, 봐봐, 봐봐. 무적 걸려줘? 자, 그 다음에. 야, 모두 비켜 나왔다? 다 맞습니다. 이거 일단 흑의 노브크 하이 하면은 처음에 뭐 무적 때문에. 아, 무적. <laughs> 응? 야, 이거 편해요, 그죠? 댐감임. <laughs> 봐봐. 어, 댐감임? 그런 듯. 저 변태라. 변태라. 맞아야 돼서. <laughs> M입니다. <laughs> 야, 야, 맞아야 돼. 맞아야지 삽니다. 맞아야 사는 남자. 아, 그만 홀딩해. 좀 때리게 해줘. 히에로도 사람이야. 어? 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자, 정빵 갑니다. 야, 정빵. <laughs> 정빵. 아, 무적. 아, 더 맞고 싶은데. 아, <laughs> 안 죽어요. 안 죽어요. 그냥 때려박아도 안 죽어요. <laughs> 어? 다음엔 비스트 한번 가보자. <laughs> 돈 모아가지고. 야, 이거 남론척 그냥 거하게 투자하는데? 손톱 긁기. 아, 시원하다. 아, 여기까지. 야, 있잖아. 나 진짜 한 손 놓고 했었어. <laughs> 어, 진짜 한 손 놓고 해도 돼. 이거 긴장이 안 된다, 긴장이. 이거 맞추는데 천이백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있잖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사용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시 나중에 정말 필요가 없어진 타이밍 때 이걸 갈갈이해서 레스로 또 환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생각보다 개손해는 아니에요.
저 죽으면은 부활 저한테 절대 써주지 마세요. 그냥 나 죽을 거야. 그냥 염력 폭발 맞으면 얼마나 하는지 볼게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댕감 세트 하나도 끼지 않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여러분들 그냥 물렁살, 퓨어한 물렁살입니다. 한번 그걸로 한번 뚜까 맞아볼게요. 아까 뭐 염력 폭발 같은 거. 지금 현재 이 장비니까 원래 이제 사냥 세팅이거든요. 원래 원래 사냥 세팅인데 이걸로는 도대체 얼마나 존버할 수 있을지. <laughs> 가자, 가자. 나 어차피 보상 못 받거든요. 슬레 한번 받아가지고. 어딨어? 염력 폭발! 염력 폭발! 아니 왜? <laughs> 이거 한 번도 못 보는 거 아니냐? 한 대, 한 대 안 때리자. 연폭, 연폭, 연폭 쏘, 연폭. 이럴 때만 안 쓰더라고. 그죠? 이럴 때만 안 쓰더라고. 연폭, 연폭, 연폭! <laughs> 연폭! 아! <laughs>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이거? 이거? <laughs> 응? 봤습니까? 네, 바로 일격의 주님 곁으로 갔어요, 지금. 이 정도 염라대왕이랑 친한 정도다, 거의. 아니, 넘버원이다, 넘버원. 뒤로 넘어졌는데, 사망! <laughs> 이 정도입니다. 이거, 야, 이거 대가리, 대가리, 엔대가리 나옵니다. 엔대가리 맞아보자. 아! <laughs> 비통 칠십 퍼센트 가요. <laughs> 엔대가리. 자, 여러분 있잖아. 지금 보상 두 번 다 받았어요. 죽어도 돼. 저, 저 죽어, 지금 죽어도 됩니다. 보상 두 번 다 받았어. 슬레랑 킹처 한번 받아가지고. 자, 자, 빨리 연폭, 연폭 해줘. 왜, 왜 안 해줘? <laughs> 예. <laughs> 아유. <laughs> 아, 좋아! 응? 봐봐! 여러분 보셨습니까? 여기까지. 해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풀감 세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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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감 세팅과, 그 다음에 무적 세팅, 그 다음에 회피율도 올라가는 이런 세팅도 인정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과도하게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아까, 아까 뭐냐면은, 어깨 보호대, 그러니까 부위가 지금 겹치는 게 두 개가 있어요, 보면은. 어깨, 어깨가 어디죠? 어깨 두 개, 그 다음에 하이바 두 개, 막 이런 식으로 겹쳐 있는데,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 그냥, 그냥 하나면 족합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스위칭까지 있으면 정말 확실한 생존을 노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 이상은 조금 좀 오바 같은 느낌이 든다. 이제 됐, 아! <laughs> 참네. 와, 야, 이거 뿡 찍는 것도 아니고 이걸 죽었다고? 아, 근데 부활. 어, 됐다. 어, 감사합니다. 잠깐만. 걸고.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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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
신장 개꿀팁 웃음선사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씨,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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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어, 피하고. 이거를 만약에 끼게 된다면은 얼마나 버팅길 수 있을지를 가성비 좋은 애들로 한번 확인해볼게요. 가성비 좋은 애들. 가성비 좋은 애들은 아까 봤던 몽환기장 유령반지라든지 이런 거다. 이런 아이템들이요. 몽환기장 유령반지. 예, 유령반지. 이런 아이템들. 아, 아, <laughs> 가성비 안 좋구나. 어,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수호환자의 금강가 뭐 없지? 어, 있네. 아씨. 아, 비싸. <laughs> 야, 이거 사야 되냐? 근데 뭐 실험 삼아 사는 거는 나쁘지 않긴 한데. 아, <laughs> 진짜 사야 되냐? 유령이, 유령이 남긴 어깨 보호대. 이거 살게요, 이거. 첫 번째, 가성비 좋은 애들. 이거 하나. 이거 어차피 레소입니다, 이거는. 레소. 레소 가격이야. 디멘션 소울링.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디멘션 소울링 사고. 두 개죠, 두 개 다, 두 개 샀고. 나 우유황금 캐논이 있을 텐데, 우왕캐. 아, 우왕캐 갈갈이 했다. 아, 그거 왜 갈갈이 했냐. 아, 씨. <laughs> 아우, 씨. 댕댕이님 어서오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또 뭐가 있냐? 댐감? 댐감템? 초강화 발목토시 사볼까? 싼 거, 싼 거, 싸, 싼마이한 거 위주로 한번 해볼게. 싼마이한 거. 싼마이한 거 위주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싼마이한 거. 싼마이한 걸로 둘둘 들면은 도대체 어, 이거 항마력은 괜-, 괜찮은 건지. <laughs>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싼마이한 거 좀 해보자. 돌격대장의 small shield. Small shield. Shield. 아, 야, 이거 <laughs> 아까 백오십만 원짜리 어디 갔어? 에? <laughs> 어디 갔어? 이거 백오십만 원짜리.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내 착각인가? <laughs> 삽시다. 네. <laughs> 아닌가? 백오십만 원짜리 없었나? 자, 싼마이한 거 다 위주로 한번 사봐요. 그 다음에 이 비싼 거는 한번 패스해보고. 여러분들 비싼 거는 조금 부담되긴 하잖아, 그지? 쩔 받는, 쩔 받는 건데 오백만 원짜리 사면 좀 부담되긴 하잖아요. 여기까지만 진행하면 되나? 여기까지만 다 된 건가? 자, 그래서 일단 껴보자. 보장. 흑연의 도복하이 나왔어요. 근데 그거 좀 비싸. 사백만 원이야. 아, 흑연의 도복하이도 한번 사볼까? 아씨. 오늘 마수절한 거 여기 다 쓰네. <laughs> 이거 사겠습니다. 네, 삽니다. 히어로를 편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것 자체로만으로 이게 꽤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삽니다. 야, 이거 진짜 쩔만 받아. <laughs> 야, 이거 쩔 안 받으면 개손해다, 야. 어? 하이가 근데 다른 거 사, 안 샀지? 아, 있네. 하이퍼 풀토스 있네. 이것도 한번 보여주자, 한번. 그래, 보여주자. 그 다음에 수호의 기사단의 무구 살까요? 수호의 기사단의 무구? 몽환기장의 유령반지.
이거 어때? <laughs> 이거 사야 되나? 아, <laughs> 개 짜증난다. 살까 말까? 여러분들 남은 템들 알려드릴게요. 남은 템. 일단 끼자. 남은 템들. 남은 템들 부위가 상의가, 상의가 아까 막 봤던 금강갑옷. 이게 오백만 원에서 피격시 데미지 감소. 이것도 확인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댐감템 이십 퍼센트. 그 다음 hyper protection 샀죠? 이거. 이거. 와, 뭔데? 아! <laughs> 진짜 미치겠다. 왕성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아, 왕성수까지. 이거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근데? <laughs> 어? 야, 이거 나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어? 홀리오더 내가 내, 그 뭐야. 내 종홀도 왕성수 없는데 이거 얘가 끼고 있네? 아무튼 간에 계속 진행하자. 야, 이러면은 제가, 아, <laughs> 아, 이러면 잠깐만. 요 정도면 되겠지? 요 정도면? 네, 피해역시 데미지 감소에다가. 이거면 그러면은 금강갑옷 사자. 금강갑옷. 한번 진짜 딴 단지 돼보자, 딴 단지. 아, 아. <laughs> 비싸서 못 사네.